아, 탱! 버리세요.
그래서 퍼지 갈게요.
적들 지금 오뚜기.
아, 잠깐만요.
지문님 전이했어요. 싸워요, 괜찮아.
무적, 무적.
헤비.
호나. 그 내복단 좀, 니 그것 좀 해라.
얼트 끝나가요.
이거 땡기라 좀. 뒤로.
헤비 공격, 헤비 다이.
확 입마 좀 땡겨.
티씨 탕아.
아, 갔다, 갔다.
탕아.
다이, 다이. 탕아, 다이.
광.
성공님 전이 넣었어요.
애들 얼마 없네요.
자, 저, 화이팅, 화이팅, 팀 화이팅.
퍼지 안 되죠? 오메, 오메.
티씨 원킬.
승호 조심.
부활했어요.
티씨 원킬.
오, 청공님, 청공님.
오.
용체, 용체, 용체 파파.
훈.
아, 장미가, 씨. 장미가 애매한데, 이거.
자, 청공님 용체.
예. 인원 공격. 인원 급하게 공격.
티씨 원킬.
어, 저 성과죠.
그래서 풀었어요, 풀었어요.
바이옴천하 다이. 키스.
부활.
애니샷.
자, 좀만, 좀만 버텨요.
다시 바이옴천하. 광.
네, 플러스 C랑 이런 애들 잡아줘요. 리자드, 얘네 활용 먼저.
훈.
한지민 전이.
적.
한지민 전이 들어갔어.
풍. 풍 잡아주세요, 풍.
아, 반응 늦었어.
러브샷.
돌파 잘 되고 있지, 아주.
응. 적들 하나씩 나오긴 시작하는데.
지금 극대 스킬 쓰세요. 뒤로 오신 분. 체인샷.
청공님 용체.
뒤에, 뒤에 바이옴천하. 다이. 승부. 별. 풍, 바꿔주세요, 풍.
자, 릴리즈. 팡 릴리즈. 환님, 환님, 환희님, 릴리즈.
저 떴네요.
환희님 릴리즈 해야 돼요.
했어요. 아까 했는데. 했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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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릴리즈.
어, 왜, 뭐, 왜 모링해요? 팡님, 인보요, 인보.
풍 다이. 록시.
비야, 비야. 오, 청국님. 청국님 전이. 네, 전이 했어요.
러브샷.
내가 콩을 잡아줘야 돼.